콱뉴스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패망하면서 우리나라에게 찾아온 광복 해방이 벌써 팔십 주년이 됐습니다. 아, 그 기념으로 한국, 일본, 미국의 경제력을 한번 비교해보고 또 우리의 나아갈 바도 좀 한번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토를 보면요, 우리나라는 한 십만, 일본이 삼십칠만, 미국이 구백팔십만 어, 평방미터로서 어, 일본이 우리나라의 한 세 배 정도 되고요. 미국은 우리나라의 거의 백 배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나라죠. 인구는 지금 한국이 한 오천백만 명, 또 일본이 한 일억 이천사백만 명이고요. 미국이 한 삼억 삼천오백만 명입니다. 어, 고령화가 지금 한국은 이제 진행되기 때문에 인구가 이제 자연 감소가 이미 진행되고 있고, 어, 일본은 이제 세계 십일 위의 인구를 갖고 있지만 고령화가 심각하죠. 예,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육십 세 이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좀 있으면 그렇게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미국은 세계 삼 위의 인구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민이 개-, 이민 영향으로 이제 계속 인구가 증가세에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상당히 여러 가지 이민 억제책을 만드는 바람에 아마 당분간은 좀 몇 년간은 정체 상태를 이룰 걸로 보입니다. 경제력을 지디피 기준으로 보면요, 어, 한국이 한 이 점 일, 이 점 일조 달러, 어, 일본이 한 사 점 삼조 달러, 미국이 한 이십팔조 달러에서 뭐 당연 미국이 일 위고요. 어, 한국이 이제 십삼 위 수준이고 일본은 한 사 위 수준이 되겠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를 보면요, 일 인당 지디피는 좀 한국이 한 오만, 일본도 한 오만, 미국은 한 팔만 정도 되는데, 종합적으로 평가해 보면 이제 한국은 영토가 작죠. 그리고 경제력은 한 십 위권 정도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어, 경제력 대비해서 이제 국토나 인구 비중이 큰 나라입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이제 인구 감소하고 부동산 고령화 리스크가 좀 있고요. 일본 같은 데는 이제 지난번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에, 그 많은 경제적 그 어떤 정체 상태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계 사회 강대국, 강대국이고 또 뭐 그 영향력을 갖고 있는 나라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인구가 좀 감소하고 있고 또 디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있고, 어, 새로운 어떤 경제성장 모멘텀을 찾는데 좀 느린 편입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일본에 갔다 왔습니다만, 일본 같은 데서 우-, 우리나라 수준의 아이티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느리고 또 지금도 고속도로 그 톨게이트 가면요, 사람이 돈 받는 데가 꽤 많습니다. 참 모르겠어요. 뭐 고용 창출 차원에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우리나라는 뭐 톨게이트 상황을 보면 너무 다르죠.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압도적인 이제 영토와 또 인구를 갖고 있고 뭐 경제력이 뭐 어마어마하죠. 또 첨단 군사력을 가지고 세계 경찰국가로서 역할도 하고 있는 그런 나라이죠.
세계 경제력 순위를 지디피 수준으로 보니까 미국이 단연 일 위고요. 중국이 이 위, 그 다음에 이제 독일, 인도, 일본. 그래서 한국은 한 십삼 위 정도 됩니다. 어, 이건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한 기준이고요. 어, 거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 포인트로 보면, 어, 미국의 어떤 경제력이 삼십이라고 할 때 일본이 사 점 일팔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십구 점 이삼이라는 포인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이 미국에 가장 근접해 있고 다른 나라들과의 격차가 매우 큽니다. 삼 위인 독일과도 거의 네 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중국의 경제 규모도 막강하다. 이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쫓아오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나 앞, 앞전에 뭐 바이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굉장한 그 브레이크를 걸고 견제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여기 그래프에서 표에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는 이제 뭐 룩셈부르크, 스위스, 아일랜드 뭐 이런 나라들이 있지만 사실 소규모 그 작은 나라들이기 때문에 이 수치를 그대로 뭐 그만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조-, 높아서 잘 산다 이렇게 평가하기는 어렵고요. 그 와중에도 작은 나라 빼고는 미국이 유일하게 팔만 구천 불 정도 수-, 수준이어서 세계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한 이십팔 위 수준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매력 평가 기준인 피피피로 하면 한 이십육 위 수준입니다. 이게 경제적 위치와 미래 과제를 한번 보면요. 지금 이제 명목상 지디피는 아까 십삼 위라고 말씀드렸고 일 인당 그 국민소득 지디피는 어 뭐 이십육 위에서 한 이십팔 위 정도 됩니다. 어, 한국은 이제 뭐 당연히 세계 평균보다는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고, 선진국에 들어왔다 아니면 선진국 문턱에 있다 뭐 이런 표현으로 우리의 입장, 스탠스를 다른 나라에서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해결해야 될 점들이 있죠. 지금 인구 감소하는 거 이거 빨리 고령화 대책 이거 만들어야 되고요. 첨단 산업 지금 뭐 반도체가 굉장히 앞서갔었는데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어 삼성만 믿고 있다가 뭐 대만의 티에스엠씨나 이런 데 밀리기 시작하면서 지금 또 어려움 겪고 있고, 또 우리나라 또 서비스 산업의 그 생산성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기준으로 볼 때도 거의 중위권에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 안보가 항상 중요하고요. 또 여기서 이제 놓치면 안 되는 게 지금은 이제 뭐 그런 문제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만은 만약에 너무 식량을 외국에 의존하는 형태로 가면 식량 안보 문제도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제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미국, 중국에 집중돼 있던 어떤 시장을 지금 뭐 각 기업들이 글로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조금 더 남미, 아프리카, 뭐 중동 등 좀 더 이 글로벌 시장을 다변화해야 앞으로도 이런 경제력을 유지하고 또 더 점프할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그 우리에게 이제 전 세계를 상대로 압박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같이 이렇게 경제력이 뛰어난 나라가 왜 이렇게 왜 다른 나라들을 압박하는지 사실 미국은 적자 국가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미국이 에, 물론 소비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국가지만 지출도 많은 국가예요. 그래서 지금 그 나라도 이제 그 우리로 따지면 연금, 펜션이라고 하죠. 연금 지급이 지금 들어오는 양보를 이미 초과한 지 오래고 수입도 훨씬 수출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달러는 이제 적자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미국의 그 규모를 가지고 또 그 자기 나라의 달러가 세계적인 통용되는 그 머니이기 때문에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트럼프 같은 사람이 미국인 입장에서는 아마 고마운 사람이 아닐까 싶은데, 사실 세계적으로 모든 그 무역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있다는 측면에서 과연 이게 옳은 일인가는 생각해 볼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본은 일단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일단 인구가 일억이 넘게 되면 자국 내에서 소비하는 그 소비량으로도 경제 규모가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일본은 인구가 일억 삼천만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이 해외 시장에 대해서 우리처럼 절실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과거에는 그렇게 해서 성장을 했는데, 그렇게 성장하다 보니까 이제 자국 내에서도 소비 안에서도 이렇게 해결이 되는 거 보면서 조금 성장이 멈춰진 가장 큰 이유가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이번에 뭐 상당히 힘든 과정을 거쳐오지 않았습니까? 어, 뭐 어떤 혹자는 뭐 잃어버린 삼 년, 삼 년이라고 하지만 삼 년을 성장을 할 걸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후퇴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이 위치를 뛰어넘는 그런 노력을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투자 또 지혜를 모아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